삶을 살아가면서 버려야 할 쓰레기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결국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것들입니다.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당신도 공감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1. 과연 될까? 시도도 해보지 않고 일단 부정적인 마음이 앞서 있으면 될 것도 안 됩니다. 물론 그 대상이 100억 부자 등 막연한 것이라면 당연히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기에 100억이 되기 전 10억, 10억이 되기 전 1억, 1억이 되기 전 1,000만 원, 1,000만 원이 되기 전 100만 원부터 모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해 한 발이라도 나아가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2. 귀찮아서. 보통 귀찮다는 것은 해야 하는 것인데 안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도덕적이든 위생적이든 경제적이든 여러 가지 이유는 있습니다. 내 몸이 내 의지와 관계없이 움직여야 한다는 자체가 귀찮은 것입니다. 설거지도 해야 하고 빨래도 해야 하고 청소도 해야 하고 밖에 나갔다 왔을 경우 손도 씻어야 하고 밥 먹고 나서 양치도 해야 하고 등등. 어떤 것들은 일상화되어 흘러 지나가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것은 상당히 귀찮은 것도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닌 공동체 생활에서 남들과 연계된 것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공동체 생활에서 내가 귀찮고 힘들지만 공동을 위해 조금 더 움직이면 좋은 평판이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돈은 벌어야 하는데 앱테크는 귀찮고 돈은 없는데 택시 타면 편하고 돈은 없는데 시간은 남아돌고 돈을 모아야 하는데 가계부 쓰기는 싫고 돈은 모아야 하는데 알바는 하기 싫고 등등 모두가 포함됩니다. 3. 그거 해봐야 돈이나 되겠어? 돈 많이 번 사람들은 자기가 진짜로 목표한 방향으로 돈을 번 사람도 있지만 목표를 가다가 딴 길로 가서 돈 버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포스트잇을 실패한 접착제로 생각하고 버려졌다면 지금처럼 쓰이지는 않았겠죠. 연돈도 우연찮은 기회로 백종원 대표를 만나서 대박을 누리고 있습니다. 꾸준함과 성실성이 있다면 뭐든 못할까요? 4. 난 그쪽 분야 전혀 몰라서. 그쪽 분야 성공한 사람들 처음에는 모두 몰랐지만 성공하였습니다. 부동산, 주식, 경매, 코인, 선물, 장사 등등 드러나지 않은 고수도 많으며 모두 처음에는 하나도 몰랐지만 스스로 깨우친 경우도 있고 주위 도움으로 그 자리에 오른 사람도 많습니다. 사람은 모든 경험을 타고나지는 않습니다. 모르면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 적성에 맞지 않아서. 적성에 맞지 않다면 안 하면 되는데 다른 말로 하면 배부른 소리입니다. 일단 배고프면 뭐든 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환경이나 여건을 찾아 이동합니다. 아직 부모의 그림자 아래에서 살고 있거나 물려준 자산으로 그런 일 하지 않아도 될 정도가 되니 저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가급적 자신과 적성에 맞는 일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6. 인생 자체가 부정적인 사람들은 멀리하세요. 주변에 보면 매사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굳이 친해지려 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마음이 바이러스처럼 번지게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을 가르치려 하지 마세요. 언성만 높아집니다. 사람 쉽게 안 바뀝니다. 인생 살다 보면 웃을 일도 행복한 날도 점점 줄어듭니다. 매번 후회하는 것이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몇 시간 뒤, 아니 몇 년 전으로 돌아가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화와 현실을 구분하세요. 과거는 묻어두세요. 앞을 보고 가세요. 과거는 그냥 인생의 교훈으로만 남겨두고 똑같은 실수 반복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인생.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습니다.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